문 대통령 보니까 지 앉아가지고 기자들 물으면 답변이 실시간으로 프롬프트로 올라오더라고. 그런데 나는 지금 내 혼자 답변해야 되니까.
자, 여기서 프롬프터라는 것은요, 이 대중 연설을 할 때 연설 듣는 청중은 보이지 않지만 화자는 볼 수 있는 투명한 유리의 이 글씨가 올라오는 것, 그 장치를 프롬프터라고 합니다. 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이유종 기자.
네.
자, 그러니까 대통령을 향해서 지라는 속된 표현을 사용해서 말을 했고요. 그리고 말한 내용 중에 사실이 틀린 내용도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앞서 보신 화면이 최근에 그 자유한국당에서 신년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홍준표 대표가 했는데 이 자리에서 한 얘기입니다. 이 자리도 한 1시간 정도 기자들이 아무 질문이나 이렇게 던졌습니다. 그것을 원고 없이 홍준표 대표가 답변을 했는데요. 그 자리에서 문재인 대통령과 자신을 비교하면서 문재인 대통령은 10일 날 기자회견을 했는데 프롬프터가 답변을 해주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런데 사실 확인을 해본 결과 이거는 사실과 다르고요.
네.
청와대는요, 당시의 기자의 이름과 그다음에 기자가 던진 질문들 이런 것들이 프롬프터에 올라왔을 뿐이다. 이렇게 해명을 했습니다.
네. 답변 내용이 제시가 된 게 아니라 질문한 기자의 이름과 소속 회사 정도만 언급되는 내용이 프롬프터에 제시가 됐었다. 그러니까 내용이 답변을 써준 대로 읽은 것, 그런 건 전혀 아니다라는 해명을 청와대에서 했습니다. 그런데 홍준표 대표가요, 이 문재인 대통령을 좀 낮춰서 부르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대선에서도 이런 비슷한 일이 있었죠.
그것이 뇌물이 되려면 적어도 노무현 대통령이 직접 받았거나 노무현 대통령의 뜻에 의해서 받았어야 되는 것이죠. 법률가 아닙니까?
아니, 내 이야기를 할게. 거기 수사 기록에 보면 그 당시에 중수부장이 이야기한 거는 노무현 대통령께서 돈을 박연차한테 직접 전화해서 요구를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보세요.
네.
제가 그 조사 때 입회했던 변호사입니다.
아니, 말씀을 왜 버릇없이 해요?
아니, 그렇게 터무니없는 이야기를 막 그냥 하니까.
이보세요라니.
자, 이 발언 때문에 논란이 많이 됐습니다. 어디서 버릇없이 이보세요라니 이 말, 실제로는 문재인 대통령이 나이가 더 많죠. 그래서 그 말 때문에 지금 논란이 됐었는데, 이렇게 막말 또는 문 대통령을 좀 낮춰 부른 듯한 이런 자세, 이런 것들은 의도된 계산된 행동인가요? 아니면 어떻습니까?
홍준표 그 자유한국당 대표의 어떤 평소에 말하는 스타일이 예, 좀 뭐 좋게 보면은 좀 뭐 이렇게 거침없이 얘기하고 뭐 소탈하게 얘기한다고 해야 되나요?
아, 평소 말투가 원래 그런 겁니까?
좀 나쁘게 얘기하면 너무 좀 격의가 없는 좀 그렇게 비치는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좀 그 버릇이 있어가지고요.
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또 이번에 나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아까 그 그 표현 중에 그 지는 앉아가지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지가 그 대통령을 지칭하는 것인지 아니면 뭐 다른 걸 지칭하는 것인지 확실하게 이렇게 뭐 하진 않습니다만, <laughs> 예.
네. 아, 그래요? 저는 들을 땐 대통령을 지칭한 걸로 들리는데요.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들리니까요.
네.
이런 부분들은 뭐 그 대통령을 비판하는 야당의 입장에서라도 좀 기본적인 그런 그 상대에 대한 그런 것은 좀 존중해 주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홍준표 대표한테 이제 늘 여러 번 만나서 자꾸 막말 논란이 있으니까 말을 좀 이렇게 가려라. 이게 산모들이 참 많이 하는 얘기입니다. 홍 대표한테.
네.
근데 홍 대표 스타일 자체가 편하게 하고 본인 늘 이렇게 합니다. 난 막말하는 게 아니라 남들이 알기 쉽게 얘기하는 거다. 늘 이렇게 하는데 자꾸 이제 품격 논란이 늘 번지는 거죠.
네.
그리고 아무래도 홍준표 대표가 늘 지금 신보수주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리고 보수라는 게 품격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지금 허만섭 이제 기자 얘기한 것처럼 아무래도 이제 그런 논란이 자꾸 이제 홍준표 대표의 말의 본질이 아니라 자꾸 말 실수를 가지고 자꾸 논란이 되니까 아마 홍 대표도 그런 것들을 주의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지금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심상치가 않습니다. 취임 후에 처음으로 50%대로 지금 지지도가 떨어지는 것으로 조사가 됐네요.
그렇습니다. 그 리얼미터 조사에서 처음으로, 그러니까 진짜 집권 8개월 만에 처음으로 50%대로 떨어졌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뭐 다 나온 것처럼 이제 가상화폐 대응에서 굉장히 논란이 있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자 아이스하키 팀, 단일팀을 만드는 과정 속에서 과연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연설 때 늘 얘기한 것처럼 기회는 평등할 것이고 과정은 공정할 것이고 결과는 정의롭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과연 그것이 공정이고 정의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2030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해서 많이 분노를 했었죠.
네. 네.
아무래도 그런 영향이 큰 것 같고요. 이런 것 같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도 마찬가지로 박근혜 대통령이 사적 이익을 취하지 않았다 이런 얘기를 여러 차례 했었는데 결국 최순실 사태가 그것이 이제 아님이 드러나면서 순식간에 이제 무너진 것처럼 문재인 대통령의 이번 지지율이 빠진 것도 이게 예상한 건 아니다. 왜냐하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가장 내세웠던 본인이 이제 촛불 혁명을 통해서 촛불이라는 이제 민심을 통해서 대통령이 되면서 공정과 정의를 화두로 삼았는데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불신이 작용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앞으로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예, 문재인 대통령과 청와대가 지금 여론을 듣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 이후의 행보를 보면 여론과는 정확히 반대 방향으로 지금 질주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지지율 부분에 상당히 영향을 주는 것이고요.
네.
대통령은 어차피 뭐 소통이라든지 뭐 이런 국민과 이렇게 같이 하는 이런 행보도 물론 중요하지만 결국에 가서는 실적으로 평가를 받는 겁니다.
네.
실적은 어떤 실적이냐면 경제에 대한 실적입니다. 그래서 실업률이라든지 뭐 이런 물가라든지 이런 부동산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뭔가 실적을 보여줘야 됩니다.
네. 네.
그래야지만 지지율이 유지가 되는 것이고요. 특히 또 한 가지는 이제 안보와 관련해서 쓸데없는 마찰이라든지 논란 때문에 국민들을 피곤하게 하거나 불안하게 하면 이것도 역시 지지율에 영향을 줍니다. 그러나 한 가지 우리가 또 이 지지율 부분에서 봐야 될 것은 뭐냐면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옛날에 70%였다가 지금 50%대로 확 떨어졌지만 자유한국당의 지지율은 그만큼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네. 네.
이것은 자유한국당이 그것을 흡수할 만한 여력을 갖고 있지 못하다.
아하.
그중에 하나는 아까 조금 전에 보셨던 그런 홍준표 대표의 어떤 이미지라든가 이런 것이 너무 국민들한테, 일부 국민들한테 안 좋게 비칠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 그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지지를 철회한 국민들이 자유한국당으로 절대로 가지 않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궁금한 게 있습니다. 자, 일단 청와대에서는요, 이번 지지율 결과에 대해서 겸허하게 받아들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일부 전문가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지율이 항상 높을 수는 없다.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도 지금쯤이면은 요 정도 이렇게 떨어질 때가 된 게 맞다. 시기적으로 어느 정도 맞는 것이다. 이렇게 분석하는 전문가들도 있어요.
그게 자연스럽습니다.
네.
사실은 이제 그동안에는 이 전 정권과의 대비되는 효과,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의 어떤 소탈한 행보, 이런 것들이 굉장히 높았던 지지율의 이제 중요한 원인이었는데, 이제부터는 이제 정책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그렇죠.
정책이 나온다는 얘기는 그 정책으로 인해서 이득을 보는 계층과 또 손해를 보는 계층이 생기게 됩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지율의 변화가 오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이게 역대 정권 비교해봐도요, 집권 1년차, 그러니까 올해 5월 정도 기준에서 봤을 때 김영삼 대통령 때는 55%, 김대중 대통령 때는 60%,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이 굉장히 낮았죠.
네. 당연한 거다. 네. 네. 네.
한 25% 정도였고, 이명박 대통령은 34%, 그리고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 때는 56% 정도였거든요.
네. 아하.
그렇다면 지금 봤을 때 김영삼 전 대통령이나 김대중 전 대통령, 박근혜 전 대통령 뭐 비슷한 정도의 지지율을 현재 문재인 대통령이 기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1년 차일 때 굉장히 평균 지지율로 가고 있는 거죠. 이 얘기는 뭐냐면 지금까지 70% 지지율이 어떻게 보면 반사이익이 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네.
촛불에 대한 반사이익이 있고 전 정부가 소통을 못했는데 문재인 대통령 때 소통을 잘, 어쨌든 굉장히 새로운 모습을 많이 보여줬죠.
잘했죠. 예.
그런 거에 대한 이제 반사이익이 계속 컸었는데 지금까지 얘기한 것처럼 결국은 지금부터 문재인 정부의 실력은 지금부터 드러난다는 거. 실력에 대한 평가는 지금부터 이루어진다. 이런 걸 이제 알아야 되고 청와대가 경험을 받아들인다는 것도 본인들도 이제 우리의 정책으로 우리의 실력으로 좀 더 평가를 받아야 된다.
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고 이제 판단됩니다.
그런데 이제 대통령 지지율이 떨어지면 여당 입장에서는 걱정이 앞서요. 왜냐하면 곧 지방선거가 있는데 대통령의 지지율이 좀 계속 높아서 여당으로서는 좀 그 혜택을 바라보고 있었을 텐데 걱정이 좀 되겠네요, 여당은.
예, 여론조사 전문가들의 얘기는 지방선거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요인이 뭐냐? 한 가지만 꼽아달라고 하면은 그건 바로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입니다.
아하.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만약 높다면 여당 입장에서는 지방선거를 하기가 굉장히 수월하고요.
그렇죠.
심지어는 뭐 지금 17개 광역단체 거의 다 휩쓸 정도로 이렇게 압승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이제 드디어 꺾였다. 그래서 이제 떨어지기 시작한다. 이렇게 되면은 이것의 추세가 어떻게 될지는 가히 짐작할 수 없기 때문에 여권으로서도 굉장히 지금 불안한 상태가 지금 접어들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선거하면 이제 뭐 구도, 인물, 뭐 지지도, 정책 이렇게 막 볼 수 있을 텐데, 지금 보면 구도 자체가 일단 일여 다야구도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집권 2년 차에 지금 치러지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야권의 어떤 지지도가 현재 그렇다고 올라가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이런 등등을 종합해 본다면 여전히 어떤 판의 전체적인 상황은 여권이 상당히 유리한 상황에 있다.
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